자, 사용 설명을 해봅시다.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 언제든지 꺼내서 보도록. 일단은 뭐 파워포인트, 오피스는 다 깔았고, 여기 3D Max, 오토캐드, 그리고 스케치업, 밑에 포토샵, 일러스트, 여기 보면은 어도브 관련 프로그램 쫙, 오토캐드 관련 프로그램 쫙 다 설치가 돼 있고, 드라이버 설치 다 돼 있고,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깔려 있고, 바탕화면 이 시스템 복구 프로그램, 이거는 원격 지원할 때 하는 원격 지원 프로그램, 그리고 한글 전부 다 깔려 있으니 열심히 쓰시면 되고, 시스템 복구는 지금 상태로 돌리는 건데, 바탕화면에 이제 문서나 그런 것들은 가급적 저장하지 마시고, 오로지 자료는 요 E 드라이브의 자료 백업에다가, 그 바탕화면에 있던 백업 자료는 여기다 다 내가 넣어놨고, 자료 백업 안에 백업 자료, 그리고 그 이사님 백업 자료는 백업이라는 폴더에 있고, 요거는 복원 프로그램 파일이니까 지우면 안 되고, 이거는 포토샵, 뭐 캐드 이런 프로그램이니까 갖고 있으면 되고. 자, 컴퓨터 키고 끄는 것부터 복원까지 누르는 방법을 설명합시다. 일단 종료. 아주 간단하게 키고 마우스 손을 올려갖고 대기를 한 다음에 로고 나오고 선택하면 두 개가 이제 나올 거예요. 이제 여기서 마우스로 재빨리 움직여서 요걸로 하면은 그냥 부팅, 요걸로 하면은 복원 누르면 다시 부팅이 되면서 로딩 파일, 이렇게 리커버리 프로그램 나오고, 여기서 뭐 백업을 할 필요는 없으니까 이제 시스템 문제 있을 때, 윈도우가 부팅이 제대로 안 될 때, 바이러스 걸렸을 때 처음으로 돌리는 방법, 시스템 복구. 여기서 이미지 파일을 선택하여 시스템 복구합니다. 찾기, 내 PC, 자료 백업, 시스템 백업, 시스템 백업 누른 다음에 다음 눌러버리면 바로 처음 상태로 돌아가는 거니까 요 방식대로만 시스템을 복구하면 됩니다. 안 복구하려면 그냥 바로 X, 다시 부팅. 여기서 F11 눌러도 그 복원화면 나오고, 여기서 그냥 냅두면 4초 만에 그냥 제대로 부팅. 바로 화면 기존 암호 끝! 컷. 추가 설명. 여기 보면은 사양 뭐가 바뀌었는지, 일단 디스크 관리에 CD-ROM 살려져 있고 1테라짜리가 밑으로 갔고, 복원 그 HP 복원 프로그램은 이미 일단 싹 지워놨고, 뭐 나중에 뭐 AS를 하드웨어가 문제가 있어서 AS를 받으러 가려면은 그건 알아서 내가 복구할 수 있고, 여기 이제 하드디스크 SSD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SSD 275짜리 지금은 이제 한 200기가 정도 남았는데, 웬만하면은 C 드라이브에 바탕화면이나 그런 데다가 저장하지 말고 자료 백업 안에 있는 여기서 뭐 이거를 여기다가 넣는데 바탕화면에서 보고 싶다. 여기다 복사하지 말고 바로 가기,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어차피 이 드라이브에 있는데 여기서 눌러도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바로 가기 형식으로 만들어서 하는 게, 나중에 파일이 날아가나 윈도우 날아가도 이 드라이브에 있으니까 문제없이 사용하는데, 꼭 백업을 할 것, 이 드라이브로. 그것만 뭐 지키면은 특별히 문제가 안 되고. 시스템 윈도우 10 프로, 그전에는 윈도우 8이었는데 이젠 윈도우 10 프로고, 정품은 인증은 다 받아놨고 시스템은 다 설치를 해놨으니 문제없이 쓸 수 있도록 합시다. 컷. 바로 가기.